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부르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모세가 이드로의 양떼를 하나님의 산 호렙으로 인도할 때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네가 선 곳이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를 부르신 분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보고 듣고 그 근심을 알고 계심을 말씀하시지만 모세는 하나님의 뵙기를 두려워하여 그의 얼굴을 가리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것을 말씀하시지만 모세는 자신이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냐며 묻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너와 함께하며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도착한 하나님의 산 호렙은 모세 오경 전체에서 시내산과 동일한 산으로 호렙산은 시내산을 포함하는 여러 산들로 구성된 더 넓은 산악지대를 가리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약에서 여호와의 사자는 여호와 자신과 경계가 분명하지 않으며 2절에 나오는 여호와의 사자가 4절에 여호와임을 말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사명자를 부르시는 하나님, 당신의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듣고 그 근심을 알고 계신 하나님, 절망 속에 빠져있는 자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두려워하는 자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낸 증거임을 말씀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메마른 광야에서 마찰에 의해 나무에 불이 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었습니다. 하지만 모세가 본 타지 않는 떨기나무 현상은 비현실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초자연적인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거룩한 장소에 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 거룩한 장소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모세가 신을 벗는 행위는 고대 근동에서 높은 권위자에 대한 예법이었으며 종들은 주인 앞에서 통상적으로 신을 신지 않았고, 하지만 모세는 자신에게 명령하신 사명을 순종하지 않고 반문합니다. 나는 할 수 없으며 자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가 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가능해집니다. 불가능한 것을 현실로 바꾸시는 분, 바로 이스라엘을 자신의 백성으로 삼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을 붙들 때 모든 것이 가능하게 될 줄 믿습니다. 나를 부르시고 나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꿈을 나에게 비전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실 줄 믿는 믿음 안에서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교회만이 거룩한 곳이 아닌 내가 선 이곳, 내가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룩한 곳임을 기억하며 세상적 욕망과 거짓으로 가득한 곳이 하나님의 꿈으로 거룩하고 온전하여지도록 힘쓰는 하나님의 사명자 되길 소망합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가능할 줄 믿는 믿음 안에서 오늘도 승리하는 삶 살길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